할렐루야. 네, 6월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복된 시간이 펼쳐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좀 삶에서 가장 예민한 문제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흔히들 만나면 정치 얘기하지 마, 그런 얘기도 하고 여러 종교 얘기하지 마, 이런 얘기들도 가끔 하죠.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돈 얘기하지 마. 돈 얘기 굉장히 민감한 얘기입니다. 돈에 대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선입견 중에 하나는 아마도 이 말씀의 영향이 좀 커서 돈은 악이 아냐 이렇게 보는 관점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말씀에 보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자, 이 말씀 자세히 보면 돈이 악의 뿌리가 되는 게 아니라 돈을 사랑함이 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돈이 악이 아니라 돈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악의 뿌리가 되는 거죠. 돈 자체가 악이 아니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경엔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부자로 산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우리 시대 기준으로 보면 아브라함의 경우는 아주 성공해서 백만장자가 된 부자입니다. 욥은 그 시대에 가장 큰 부자이기도 했고요. 바나바는 재산이 많은 사람이지만 전 재산을 다 팔아서 교회에 기부함을 통해서 초대교회가 일어나는 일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부자라는 이유만으로 그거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자라는 그 이유만으로 미워하거나 불이익을 주지 않는다는 것 분명히 아시길 바랍니다. 단 그 부를 갖고 있는 사람이 그 부를 오용해서 쓰거나 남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격하게 규제하십니다. 그러므로 돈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그 돈을 지혜롭게 사용하는 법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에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의 분위기는 굉장히 험악한 말씀을 오늘 어린이가 이 말씀을 읽게 해서 굉장히 마음이 좀 미안했어요. <laughs> 아이가 이렇게 험한 말을 읽어도 될까 싶을 정도로 신약 성경 전체에서 이렇게까지 험하게 얘기해도 되나 싶을 굉장히 높은 수위의 질책을 부자들에게 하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자, 이런 말씀을 할 때, 아, 나는 부자가 아니니까 오늘 설교는 좀 상관없네 라고 마음 편하게 생각하실 분들이 계시다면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모두가 다 부자로 살고 계신 분들입니다. 잘 안 믿어지시는가 봐요. 자, 세계 평균을 따지자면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정말 부자입니다. 자동차를 만약 여러분이 갖고 계시다고 그러면은요, 가정에 자동차가 있는 가정이라면 정말 어마어마한 부자입니다.
잘 안 믿어지시는가 봐요. 그 계절에 입을 옷이 두 벌 이상이면 정말 부자인 겁니다. 특별히 만약에 여러분이 사는 집이 자기 집이면요, 전 세계 5% 이내에 들어가는 부자인 거예요. 굉장한 부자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한번 서로 축복해 주세요. 굉장히 부자시네요. <laughs> 네, 굉장히 부자시네요. 우리 모두는 뭔가 갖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다 부자로 살 수 있습니다. 자, 성경은 그릇된 부의 사용을 네 가지로 좀 오늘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표준해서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첫째는 부를 축적하는 과정에 대한 조언입니다. 첫째는 뭐냐면 부의 축적을 어떻게 하자면 쌓아두지 말라는 겁니다. 자, 5장 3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다고 그랬고요. 이 녹이 너에게 증거가 돼서 이것 때문에 너희가 불같이 너희 살을 <laughs> 먹겠다고 이렇게 강력하게 경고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슨 말씀을 해요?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물질관은 뭐냐면 이 재물, 돈이라는 것을 소유의 목적으로 보지 말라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젊은 친구들 많이 오늘 예배에 왔는데, 오늘 다른 어른들만의 예배가 아니라 청소년들 또 아이들, 청년들에게도 이 말씀이 꼭 좀 잘 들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돈은 소유의 목적이 아니라 사용하는 목적을 갖고 있는 거로 성경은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저축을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단지 소유할 마음으로만 돈을 쌓아두는 것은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더 많이 소유하는 것 자체가 그냥 목적이 되어서 모으는 데에만 혈안이 되고 거기에 마음이 다 가 있는 것을 성경은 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때 돈은 순환하는 거예요. 돌면서 움직이면서 뭔가 좋은 일도 만들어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도 주기로 하는 그런 도구로 쓰이는 것이 돈의 쓰임새입니다. 가끔 뉴스에서 무슨 얘기가 나와요? 어떤 분이 죽었는데 뭐 매트리스를 열어보니까 그 매트리스, 침대 매트리스에 돈이 가득 쌓여있다든지, 장판을 열어보니까 장판 밑에 돈 잔뜩 깔아놓고, 이런 기사가 가끔 나올 때가 있죠. 자, 이 사람은 돈을 저축한 것이 아니에요. 그런 분은 돈을 저축한 것이 아니라 그냥 돈을 쌓아둔 거예요. 왜 그랬을까? 돈 그 자체가 목적이 됐기 때문이에요. 부의 축적이 인생의 목적이 된 악성 사례가 바로 그런 사례입니다. 자, 신약 시대에 부를 축적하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째는 곡식을 많이 쌓아두는 것이 있을 테고, 그 다음에 옷감, 그 당시 옷감이 귀하니까 옷감을 많이 쟁여놓는 것, 그 다음에 금은이나 보석 같은 것을 수집하는 것을 통해서 자신의 부를 과시하곤 했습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썩고 좀이 먹고 녹이 세 가지에 대해서 아주 굉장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 썩었겠어요? 자주 사용하지 않으니까 썩고 있는 겁니다. 왜 좀이 먹었겠어요? 입지도 않는 옷을 쟁겨놓고 앉아 있으니까 옷감을 쟁겨놓으니 그 옷감에 좀이 먹고 있어요. 녹이 스는 건 왜 녹이 슬고 있습니까? 사용하지 않으니까. 은금을 쌓아놓고 있는데, 동전을 쌓아놓고 있는데 거기에 녹이 슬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동녹이 난다, 동에 파랗게 녹이 스는 거, 이거 굉장히 안 좋게 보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이 부자가 굉장히 좋은 사례가 될 거예요. 예수님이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한 부자가 밭에 소출이 풍성했어요. 굉장히 대박이 난 거예요. 심중에 이렇게 생각합니다. 야, 내가 곡식 쌓아둘 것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좀 나눠줘야 되겠구나, 좀 없는 사람들에게 베풀까? 이 생각 안 했죠? 내가 이렇게 하리라 결심합니다. 뭐예요? 내 곳간을 헐어야 되겠구나. 더 큰 곳간을 지어야 되겠구나. 그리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하나님 하지 말라는 거죠. 거기 쌓아두리라. 쌓아두기로 작정합니다. 이렇게 될 때 그 생명을 하나님이 그날 밤에 걷어가셨다 하는 비유예요. 자, 많은 소출을 누리는 잉여 재산이 생긴 거예요. 내가 쓰고도 내가 먹고도 남을 만큼의 뭐가 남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성경은 소비를 얘기할 때 쌓아두지 말라는 것인데 그는 쌓아둘 생각만 하는 거예요. 이것이 부를 축적하는 악성 사례가 되는 겁니다. 자, 부의 습득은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할 때 성경의 조언은 남의 삯을 뺏지 말라는 거예요. 성경은 어떻게 부를 갖게 됐느냐의 그 과정을 더 중요하게 봅니다. 거기에 관심이 많아요. 부정직한 방법으로 돈을 모으는 방법 중에 한 가지는 빚을 지고 안 갚는 겁니다. 남에게 꾸고 안 갚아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경에서 금지하고 있는 또 하나의 악성, 부를 축적하는 게 뭐예요? 이자 받는 거. 이거 굉장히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자, 노동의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 것도 타인의 노동의 값을 내가 빌렸는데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 것도 악성 부를 축적하는 과정으로 보는 거예요. 사용자가 노동자에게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지불하지 아니하고 사용자의 배만 불리고 앉아 있으면 이거 성경 굉장히 악으로 보고 있는 거죠. 야고보가 이것을 신랄하게 책망합니다. 야고보 5장 4절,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일당을 못 받았어요. 그리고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지불하지 않았어요. 그러니 그 탄식하는 소리가 하나님이 귀에 듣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사례들은 확장해 보면 몇 가지 사례로 나타날 수 있죠. 더 많은 요금을 청구해서 받는다든지, 아니면 이런 사례 있을 거예요. 중고차를 파는데 수리한 이력을 속인다든지, 아니면 차 사고 난 이력도 좀 속여서 더 그 가치보다 높은 금액을 받아낸다든지 말이죠. 지불해야 될 것을 당연히 갚아야 될 것, 지불해야 될 것을 미룬다든지, 세금을 속이는 것 등등이 같은 맥락의 범죄 행위에 들어갈 겁니다. 이런 범죄로 돈을 축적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 번째, 그 부를 나눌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할 때 낭비로 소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버는 것보다 어떻게 쓰는가가 중요한데요. 먼저는 돈을 낭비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5절 말씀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에 살찌게 하였도다. 자, 사치하고 방종하는 거, 이게 과소비죠. 부의 가장 큰 유혹이 뭐냐면 벌면 벌수록 더 나를 위해 쓰고 싶은 욕망도 커진다는 게 돈의 속성입니다. 돈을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낭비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성경은 부자에 대해서 부자가 천국 가기가 쉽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돈이 많아서 천국 못 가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바의 삶을 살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경고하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곤 하죠. 아, 내가 벌어도 내가 쓰는데 뭔 잔소리입니까? 라고 되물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 질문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대답해 주지 않아요. 그래? 네가 벌었으니까 네가 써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성경은 개념이 뭐냐면 네가 번 돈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맡겨놓은 돈이라고 성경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청지기처럼 그 물질을 관리할 책임을 갖는다는 거죠. 자, 내가 번 돈이 아니라 맡겨놓은 돈을 관리하고 있으니 절대 낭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부의 사용은 어떻게 할까 할 때 돈의 영향력을 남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돈은 무언가를 살 수 있는 능력 그 이상의 파워를 갖습니다. 돈은 권력이에요. 돈에는 힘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돈을 갖고 있는 사람의 말을 듣습니다. 그래서 돈은 힘이 되고 영향력이 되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돈을 갖고 있다면 그 영향력을 선하게 사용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상에는 돈으로 착한 일 하는 사람 많아요.
돈으로 생명 살리는 일 하는 사람 많아요. 돈으로 선교하게 하고 돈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번에 US 비전 뚜레시아스에도 여러분들이 참가 회비를 내주셨습니다. 굉장히 선한 영향력을 끼친 거죠. 그래서 돈이 없어서 또는 그 돈을 낼 만한 가치를 아직 모르는 분들이 뚜레시아스를 참가할지 말지를 고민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낸 참가비로 인해서 그들이 선뜻 그 자리에 올 용기를 갖게 되었으니 그것이 돈의 선한 영향력 아니겠습니까? 자, 하나님 우리가 돈을 지혜롭게 관리하기를 원하시는데 돈을 지혜롭게 관리하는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따라합시다. 자족하는 법부터 배우라. 자, 자족하는 것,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자족하는 게 뭐냐면 자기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우라 하고 쉽게 말씀할 수 있어요. 돈을 잘 사용하기 위한 첫 번째 걸음은 자족하는 겁니다. 만일 자족함이 없으면 돈은 들어오는 대로 다 나가버릴 거예요. 절대로 여러분의 손에 머물러 있지 않을 겁니다. 왜? 늘 모자르니까. 자족의 가장 큰 적은 광고입니다. 광고는 여러분에게 속삭이면서 소비를 촉진하고 광고를 보면서 여러분은 이렇게 탄식하고 있을 거예요. 야, 저 물건 없이 내가 어떻게 살 수 있단 말인가? 저 물건을 내가 가지지 않고서는 내 인생은 너무 불행할 거야 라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2023년도 기준에 인천시 평균 가구 소득이 6,498만 원이라는 보고를 제가 검색을 해서 발견했습니다. 자, 6,498만 원. 물론 평균보다 못 미치는 분도 있을 것이고 이 평균보다 훨씬 더 많이 갖고 있는 분도 계실 터이지만, 자, 우리가 갖고 있는 이 6,498만 원이라고 하는 평균 가치를 우리들이 소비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수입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지출도 늘어나야지, 이게 착시현상이에요. 소비가 늘어날수록 지출도 높아져야 된다라고 착시하게 만드는 현상이 있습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수입이 많아진다고 지출도 많아지라는 법은 세상에 없어요. 소비 욕구는 언제나 생산 욕구를 능가합니다. 쓰고 싶은 마음이 버는 마음보다 훨씬 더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가난을 경험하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돈을 버는 계획만 세울 것이 아니라 돈을 쓰는 계획도 세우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자, 세상에는 돈 버는 법을 가르쳐주는 책, 돈 버는 법을 가르쳐주는 유튜브, 돈 버는 법을 가르쳐주는 강의가 넘쳐납니다. 심지어는 목사인 저에게도 문자가 옵니다. 종목 가르쳐준다고.
내가 찝어주는 이 종목만 너 따라가면 3배, 5배로 돈 벌 수 있는 길이 열릴 거라고 저에게 문자가 옵니다. 저는 그런 문자들 오는 족족 연락처를 다 차단하는데도 쉬지 않고 옵니다. 어쨌든 세상에는 돈 버는 법을 알려주는 사람들은 많은데 돈을 잘 쓰는 법을 알려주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돈을 쓰는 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의 기준에서 여러분에게 성경적 조언을 드리자면, 첫째는 예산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예산을 세우라. 돈을 지혜롭게 쓴다는 것은 예산을 세운다는 의미고요. 예산이 뭐예요? 소비를 계획한다는 겁니다. 돈 스스로 지가 가고 싶은 대로 고삐 풀린 말처럼 돈이 마음대로 뛰어다니고 여기저기로 뚫고 다니지 않게 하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돈이 움직이고 내가 원하는 곳에 그 돈이 갈 수 있도록 가르쳐 주는 거예요, 돈에게. 그게 바로 뭐예요? 예산을 세우는 겁니다. 예산을 세운다는 말의 반대말은 뭐예요? 충동 구매입니다. 충동 구매. 우리를 가난으로 이끄는 장본인이 바로 충동 구매예요. 보는 대로 원하게 만들고 원하는 대로 사게 만드는 그 충동 구매. 그리고 이 충동 구매를 옆에서 간신처럼 살살살살 나를 긁어대고 도와주는 간신이 있는데 그 이름은 신용카드입니다. 신용카드가 간신처럼 너 지금 네 돈은 지금 안 나가는 거야. 이거 무이자 할인 판매, 할부 판매가 되고 있어. 3개월에 나눠내면 돼. 지금 당장 돈 안 내도 돼. 다음 달에 나올 거야 하면서 신용카드가 우리의 소비를 더 부추기고 있죠. 자, 건강한 소비의 지혜는 두 번째는 저축하는 것입니다. 충동 구매를 막으면 당연히 뭐가 하게 돼요? 저축할 수 있게 됩니다. 세상은 안정을 위해서 저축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물론 충분한 돈이 저축이 돼 있다면 아마 재정적으로 안정감을 갖게 되고 마음도 좀 놓일 수 있을 거예요. 문제는 그 안정감이 절대적인 안정이 아니라는 겁니다. 돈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안정이 된다는 것은 불안하기 짝이 없습니다. 왜? 그 돈은 한 방에 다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는 돈일 수 있고요. 돈이 주는 안정감이라는 것은 한 일정 부분의 안정감을 주고 있지, 내 영혼의 안정감, 내 건강의 안정감, 내 삶의 안정감, 우리 가족들, 부부의 관계, 자식과의 관계, 내 친구들과의 관계, 모든 관계에 다 그 돈이 안정감을 보장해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돈이 주는 안정감은 위험한 것이죠. 진정한 안정은 이런 고백이에요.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진정한 안정은 뭐냐면 재정이 역전될 때에도, 통장의 잔고가 다 빠져나가는 때에도 안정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 같지 않다 라고 말씀하신, 다 잃어버려도 안정을 뺏기지 않을 수 있는 그 최고의 안정감을 갖는 게 중요하죠. 돈은 불안하기 때문에 돈을 가진 분이 안정하지 않아요. 돈을 잃을까 봐 훨씬 더 불안하게 사는 것도 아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대목에서 좀 아멘 좀 크게 하세요. 저는 목사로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한 돈을 많이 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크게 하시네요. 하지만 그 돈이 많이 버는 것과 같이 균형도 잘 갖춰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들이 균형 잡힌 삶을 축복해주고 있습니다. 요한 3서 1장 말씀에 사랑하는 자의 네 영혼이 잘된 같이, 이거 하나만 갖고는 안 될 테니까 범사에 잘 되기도 해야 되고 범사에 강건하기를 간구하는 축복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균형 잡힌 축복을 여러분 모두가 누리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어요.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들이 믿음의 분량대로 마음껏 주께 드릴 수 있는 물질을, 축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여러분의 믿음의 분량껏 드릴 수 있다는 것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여러분의 믿음의 그릇이 크면 그 큰 만큼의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 축복. 근데 이 기도도 사실은 살짝 위험한 기도이긴 해요. 왜냐하면 믿음의 분량이 정말 없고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인색한 마음만 갖고 있는 분에게는 이 복도 줄어들 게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저의 기도는 여러분이 심은 대로 거두는 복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믿음의 분량대로 주께 드릴 수 있도록 복을 달라고 기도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 저의 축복의 기도가 복의 기도가 될지언정 저주의 기도가 되지 않도록 복을 많이 누리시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보 칼럼에도 오늘 설교의 부록 같은 글을 제가 써 놓았습니다. 오늘 주보 칼럼에도 썼듯이 우리가 US 비전 트레스티아스라는 숙제가 우리에게 왔을 때 순종했잖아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회비 좀 내주세요 부탁할 때 넘치도록 성도들이 참여해 주셨고 800만 원이 넘는 회비를 내주셨습니다. 러시아 선교헌금을 내셨던 그런 선교헌금이 모아지고 모아져서 600만 원 넘는 금액도 이번 뚜레스티아스의 후원이 되었습니다. 단원들도 많은 돈을 들여서 이번 비전 트립의 섬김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에게 열정이 있고 또 순종의 마음도 있는데 재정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 또한 곤란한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 효성중앙교회가 동네를 사랑해, 그리고 영혼도 사랑해, 지역사회를 효성동을 예수마을로 만들어야지, 마을축제 좀 해봅시다. 근데 후원이 한 명도 안 들어왔다. 재정이 없으면 이 또한 어려운 겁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이 축복이 저축된 그런 물질의 축복들이 주를 위해서 마음껏 쓰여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아까도 돈에는 영향력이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돈을 지혜롭게 사용하는 방법 세 번째는 선한 영향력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잠언 11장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이 원리는 성경이 줄기차게 얘기하는 원리입니다. 세상은 진화론적인 약육 강식을 얘기합니다. 약한 자는 강한 자에게 잡아먹힌다. 강한 자는 약자를 먹어도 괜찮다라고 하는 철학적인 논리가 진화론입니다. 그리고 강한 기업이 약한 기업을 잡아먹는 경제 자유의 원리 속에는 이런 진화론적인 약육 강식의 원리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지금 우리 경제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틀이기도 하지만 성경은 그런 원리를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 사람이 약하다고 잡아먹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윤택하게 해줄 때 내가 잘 된다고 얘기합니다. 가난하니까 그 사람은 가난의 업보를 안고 계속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라고 말하지 않고 가난한 자를 구제할 때 그것이 나에게 복이 된다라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뿌리면 되돌아온다. 복은 씨앗 같아서 많이 심으면 뿌릴수록 더 많이 거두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복의 원리가 성경적인 복의 원리고, 네가 잘 돼서 내가 잘 된다 라고 하는 원리가 성경적인 상생의 원리입니다. 옆에 분에게 한번 축복해 주세요. 당신이 부자가 돼야 내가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시작. 당신이 풍요로워야 나도 풍요로울 수 있는 거예요. 같이 사는 거죠. 전도서 11장 말씀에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는 거예요. 아니, 떡을 내가 먹어야지 왜 던져? 이 떡을 내가 쟁겨놔야지 왜 던져? 저축해놔야지. 아니에요. 그 떡을 던지면 여러 날 후에 도로 찾는다는 거예요. 서로 상생하게 만들고 서로 도와줘서 서로 북돋아주면 언젠간 그 열매가 나한테로 돌아온다는 그러한 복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뭐예요? 베푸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럼 하나님을 닮은 우리는 뭘 배워야 되겠어요? 우리도 역시 베푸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아무리 큰 부자라고 할지라도 베푸는 삶을 배우지 못한 부자는 여전히 가난한 사람으로 살 것이고, 좀 부족해도 베푸는 삶을 산다면 여러분들은 당당한 부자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영어에 비참한이라는 단어는 miserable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miserable이라는 단어는 구두쇠라는 단어, miser라는 단어와 어근이 같아요. 구두쇠는 비참해진다는 원리가 여기 있습니다. 움켜쥐고 베풀기를 거부할 때 사람은 비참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는 삶을 배우게 될 때 더 풍요롭고 풍족한 삶을 살게 되실 줄 믿습니다. 돈을 지혜롭게 사용하는 법 네 번째는 하늘에 쌓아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죠. 야, 죽을 때 돈 가져가냐? 죽을 때 집 가져가냐? 당연히 못 가져갑니다. 하지만 하늘에 미리 보물을 쌓아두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는 뭐냐면 영원한 것에 우리들의 관심을 두는 것입니다. 영원한 일에 우리들의 행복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늘나라에 도달했을 때 누군가가 내 손을 붙잡고 당신 때문에 내가 여기 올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영원에 투자한 결과입니다. 선교사님이 여러분의 손을 붙잡고 당신이 소중한 헌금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제가 선교할 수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당신이 보내준 건축헌금 때문에 예배의 처소를 지을 수가 있었고, 또 다른 사람이 내 손을 붙잡으면서 그 예배당 처소를 당신이 지어주었기에 내가 교회를 나오고 주님을 알게 됐습니다. 제가 당신 때문에 천국에 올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할 때 그것이 바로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돈으로부터 자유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시고 하나님의 복의 근원자이심을 믿으시고 당당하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이 복의 원리를 따라 녹슬게도 하지 마시고 좀이 먹게도 하지 마시고 썩게 놔두지 마시고 하나님의 목적과 의미대로 마음껏 사용하시며 하늘의 복의 선순환을 맛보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볼까요? 자, 아래 나오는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는 내 삶의 경영자시며 내 소유의 주인이십니다. 다시 한번 시작. 예수 그리스도는 내 삶의 경영자시며 내 소유의 주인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 내 인생 최고의 가치 있는 물건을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에 붓고 그 발 아래 엎드려 예수님의 발을 머리카락으로 씻은 그 여인, 과도한 소비로 인해서 제자 중에 몇 사람이 그 일을 질타했습니다. 이렇게 비싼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구제했으면 더 좋았을 걸 왜 이렇게 낭비를 했냐고 꾸짖었지만, 예수님은 그 옥합을 깬 여인을 칭찬해 주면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꼭 기록하고 말을 전하라고 칭찬해 주었습니다. 우리 주님을 돈뿐만 아니라 시간과 열정 모든 영역에서 먼저 그분을 먼저 앞자리에 모실 때에 여러분 모두에게 더 풍성한 삶이 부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교회 청소년, 어린이, 청년 이 중에 큰 부자들이 많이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큰 부자가 나오되 그 부자들이 정말 하나님의 복음에 입각한 사람들이 되어서 멋지게 자신의 부를 사용하여서 세계를 움직이고 세상을 움직여 나가는 위대한 인물들로 성장하고 자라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이 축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돈을 지혜롭게 관리하는 법을 우리 야고보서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썩어 지기지 않도록, 녹이 나지 않도록, 좀이 먹지 않도록 우리의 가진 재산과 시간과 재능과 우리들이 남은 열정들을 주를 위해 아낌없이 잘 사용하여 선용해서 열매가 되고 영광이 되고 하나님이 축복이 되는 귀한 인생과 삶을 살게 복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